저도 말씀은 그렇게 드렸지만은 쉽지 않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Himdream입니다. 어, 오늘은 인체의 후면, 어, 그 중에서도 어, 크고 두껍고 어, 강해지는데 어, 지대한 영향을 미치는 등운동 중에서도 광배근에 직접적인 많은 영향을 끼치는 운동 중에 하나인 펜들레이 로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펜들레이 로우는 미국의 글렌 펜들레이라는 역도 선수 출신 역도 지도자가 만든 운동법입니다. 뭐 펜들레이 로우 뿐만이 아니고 역도가 대중 스포츠로 다가설 수 있게끔 한 또 한 인물이기도 한데요. 펜들레이, 펜들레이가 만든 펜들레이 로우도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운동으로서 또 우리 대중들이 웨이트 트레이닝을 즐기는 데 있어서 크게 한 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아니겠지만 <laughs> 앞서 설명했듯이 펜들레이 로우는 등 중에서도 가장 넓은 근육이라는 이름의 광배근에 직접적으로 많은 영향을 미치는 운동법인데요. 뭐 제가 개인적으로도 가장 즐겨하는 운동입니다. 그냥 그대로 즐겨도 어, 근력과 어, 순발력 그리고 매스에 영향을 미치지만 살짝만 변형시키면은 어, 목적에 맞게끔 변화시킬 수 있는 단일 운동이지만은 운동의 운신의 폭이 넓은 그런 운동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면은 어, 펜들레이 로우를 하는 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요? 자, 여기 음, 바벨이 놓여져 있죠. 어, 펜들레이 로우는 데드리프트와 약간 음, 유사성이 있습니다. 각 개수의 시작 지점이 어, 데드와 마찬가지로 땅에 붙은 상태에서 어, 운동에너지가 제로인 상태로 시작하게 되는데요. 그런 이유 때문에 데드리프트가 또 근력 측정에 어, 중요한 수단으로 쓰이고 있듯이 펜들레이 로우 또한 그런 데드 상태에 놓인 특징을 이용해서 근력 상승의 어, 도구로 쓰이기도 하고, 많이 숙임으로 인해서 근육의 활용도도 높아지고 또 그것 때문에 어, 더불어 어, 매스까지 어, 키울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죠. 그래서 펜들레이 로우를 실질적으로 하는 방법을 알아봅시다. 어, 첫째는 놓여져 있는 바벨에 발의 위치를 정해, 정해야 됩니다. 풋 포지션 정하기. 자, 풋 포지션은 발을 엄지발가락이 시작되는 부분이 어, 바벨의 아래에 놓이게끔 그렇게 발의 위치를 놓습니다. 풋 포지션. 자, 그리고 뒤꿈치는 주먹 두 개 정도. 자, 그렇게 발의 위치를 놨으면 그 다음 바벨을 잡아야 되겠죠. 어깨 넓이보다 주먹 한 개 넓게.
자, 그대로 내려서 바벨을 훅 그립으로 잡아줍니다. 자, 바벨을 잡았다면 등을 지면과 수평하게 만들고요. 수평을 만들 때에는 아랫배를 허벅지 사이에 강하게 끼워 놓도록 합니다. 그래서 코어가 운동 중에 움직이지 않게끔 단단히 고정시키고, 자, 호흡을 마신 후 바벨을 명치 쪽으로 당겼다가 원위치 해줍니다. 다시 호흡을 마시고 호흡을 멈춘 후 바벨을 명치 쪽으로 당겼다가 지면에 그대로 놓기. 참 쉽죠? 하, 잘 보셨습니까? 어, 펜들레이 로우는 뭐 딱히 어려운 운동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어, 말 그대로 당기는 동작 하나뿐인 매우 직관적인 운동이기 때문이죠. 어, 몇 가지 주의할 점만 놓치지 않는다면은 뭐 어렵지도 않은 운동이고 실수를 할 확률도 굉장히 적은 운동이기 때문에 어, 이 정도 내용만으로도 어, 시작하기에 어, 쉬울 거라 생각을 하고요. 하지만 어, 헬스장에서 시끄럽다고 하지 마라 하면은 음, 못할 수도 있겠죠. <laughs> 또 우리나라 헬스장의 좀 특징이 그러니까. 하지만은 여건이 된다면은 오히려 일반적으로 지금까지 하던 어, 그냥 바벨 로우보다는 훨씬 얻는 게 많은 운동이 될 테니 꼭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 아랫배를 허벅지 사이에 잘 끼워서 코어를 단단하게만 고정시켜 준다면은 딱히 음, 크게 주의할 점이 없기 때문에 그런 어, 주의사항 몇 가지만 유념하셔서 어, 펜들레이 로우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또 어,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이렇게 해주시길 바라고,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